안녕하세요. 크집사 채널의 크집사 그리고 루루입니다.
<laughs> 루루가 앞에 와 있는
이사하면서 제일 고민했던 거는 저희 이제 카페트.
장점 단점을 나눠서 한번 설명 좀 해주시겠어요?
장점은 이제 청소도 좀 편하고 그리고
어, 청소가 더 편해. 대부분 카펫 깔면 청소도 힘들다고 생각할 것 같은데요.
털이 이렇게 하늘로 둥둥 날아다니지 않고 바닥에 붙어있기 때문에 바닥만 닦으면 되는 게 저는 제일 편한 것 같아요.
아,
애가 이제 누군가 헤어볼을 했다 그러면 빼서 그래서 그냥 이렇게 빼면은 예, 이렇게 하면은
아, 그것만 빨면 되는 거군요. 그냥 역시 세상은 돈만 주면 좋은 아이템이 참 많군요. <laughs> 역시 돈이 최고인 것 같아. 로봇 청소기 쓸만한가요? 궁금해요. 사실 고양이 키우는 집에서 로봇 청소기 잘 안 쓰게 되는 게 무서워 두려운 감정이 조금 있어요.
어.
혹시라도 똥을 굴리고 다니지 않을까.
아, 옛날에 그랬어.
그죠?
요즘에 안 그래.
요즘에 구분을 하나요, 똥을요?
예. 근데 이제 고양이가 바닥에 이제 설사를 흘리진 않잖아요.
맞아요. 네. 근데 만약에 설사를 했어.
<laughs>
그럼 얘가 굴리고 다닐 가능성이 높, 그죠? 그게 제일 무서운 거예요, 사실은요. 청소기 쓸 때. <laughs> 이게 하얀색 카펫 위에 설사를 쭉 얘가 <laughs> 끌고 가면은 <laughs> 삼 사 청소기 각각 수명을 하면 여기 써보니까 뭐 삼성은 일 년, 엘지는 몇 년, 다이슨은 몇 년.
어, 막 땀이. 다이슨이 이 년 정도 가고요.
오, 오래 간다, 다이슨.
나머지 두 개는 한 일 년씩.
일 년씩 두 배네요.
엘지 친구는 모래는 뱉어요. 딱 끄면 드드드드드드드.
무거, 무거워서 놓는군요. <laughs> 뭔지 알아, 뭔지 알아.
왜?
<laughs>